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
들어가야 돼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의무병 처치.
아, 피망 먹었어요. 빵. 헤븐은 없어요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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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B에서 적 발견.
나이스.
내장 질질 새는 중.
한 분은 십일, 한 분은 일.
그냥 이거 들어갈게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왼쪽, 왼쪽.
왼쪽?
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미드였어요. 쇼.
어,
여기 쪽에. 아, 죽었다.
오멘 뒤치 조심.
어, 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우리 갈 곳이 여기밖에 없어.
바이퍼 처치.
하나 더 있어요.
아, 이거 하나 둘하고 나왔다 이거는 진짜.
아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적 처치.
타이밍 맞춰서 피킹 해버리네.
근데 연합 지린다.
안
오른쪽.
하나 오퍼.
어, 불 조심.
헤이드님 보이는 각이에요. 조심.
와, 어디 씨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아군이 한 명
까비. 헤븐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 다운이고. 얘가 설한 거 같으니까 메인 아니면은 사이트 in이거든요.
네, 얘 설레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앉지마. 백십사.
헤븐에 하나 있고.
사용할 수 없어.
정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운이고.
연막 투하.
얘네 개빠르게 민다.
스파이크 설치.
어? 여기 아니야, 여기. 아, 잠깐 진짜.
놀고 싶다면 어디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거기 왼쪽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
이 새끼가 어디서?
아이고, 살려주기까지.
헤븐 둘.
셋! 헤븐 셋! 이 마샬이에요. 하나 마샬.
봤어요.
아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.
앉았다 일어났다는 거 봐.
괜찮은 거 아니고?
어, 얘가 아닌데.
어, 역시 당했어.
어, 뭐야. 노컨 뒤. 아, 네온. 와, 바로 앞에 네온이 있는데요. 노컨 뒤에 챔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그거 안설이라서 보일라나?
뭐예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어디야?
T T.
어, 아프겠는데? 존나 아프겠는데?
놀고 싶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어?
우와, 아파.
우리 거래는 끝났어.
앞이 못 먹었네요. 어, 안녕하세요.
어, 너무 멀어.
한 번에
저희 신속하고 있는데 금방 끝날 것 같아요.
적군이 한 명
뭐야, 왜 이래.
너무 재밌잖아.
어?
수류탄 발사.
오, 오, 잡으셨네.
잘 있으라.